핵 다음으로 강력한 배, 항공모함을 어떻게 정박하는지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어지간한 나라의 전체 해군력, 공군력과 맞먹는 떠다니는 군사기지인 항공모함을 어떻게 정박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크고 아름다운 장갑과 주포로 바다를 지배했던 전함은 일 차 세계대전에서 등장한 항공기와 어뢰에 취약하다는 게 드러났고 이 차 세계대전에서 항공모함이 활약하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일 차 세계대전부터 개발된 항공모함은 항공기를 싣고 다니면서 뜨고 내리게 할 수 있는 넓은 갑판과 격납고 및 수리설비를 고루 갖춘 큰 군함으로 정의됩니다. 이게 얼마나 크냐면 길이가 이백육십삼 미터인 전함과 비교할 때 항공모함은 길이가 무려 삼백삼십이 미터에 육박하는데 이는 축구장 세 개를 나란히 놓은 정도로 이만한 게 항공기까지 싣고 돌아다닌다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지상에 활주로가 있는데 항공모함을 만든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전투기의 항속거리 때문입니다. 항속거리란 연료를 최대한 채우고 갈 수 있는 최대거리를 말하는데 전투기의 항속거리는 이천여 킬로미터 정도로 이는 인천에서 홍콩까지 거리라 인천에서 홍콩까지 급유하지 않고 날아가면 추락한다는 거죠. 전투기가 작전에 나가서 추락하지 않고 돌아오려면 천여 킬로미터 정도만 갈 수 있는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의 세 배나 되긴 하지만 서울에서 부산까지 세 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난다는 의미기도 하죠. 게다가 전투기가 싸우게 되면 미사일이나 적 전투기를 피하려고 속도를 올려 연료를 더 쓰니 안 그래도 짧은 항속거리가 더 짧아져 행동 반경이 크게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항공모함에 전투기를 싣고 다니면서 필요한 때 발진시켜 필요한 곳에 연료 손해 없이 투입하는 것은 물론 돌아오면 연료와 무장을 보급받아 다시 출격할 수 있으니 전투기의 행동 반경을 사실상 무제한으로 늘려주는 거죠. 기술이 발달해서 전투기의 항속거리가 눈에 띌 만큼 많이 늘어나지 않는 이상 항공모함의 가치는 절대적이지만 문제는 항공모함을 굴리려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다는 겁니다. 배수량만 무려 십만 톤에 달하는 괴물 같은 항공모함인 제럴드 알 포드를 운용하는데 백사십억 달러, 한화로 약 십칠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는데 이는 북한의 국방비보다 많은 돈입니다. 게다가 항공모함은 전투기가 없으면 팥없는 붕어빵이나 다름없어 여기에 따로 또 돈이 들어간다고 하면 어지간한 나라는 생각조차 못하는 이유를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비싸고 큰 항공모함은 누가 정박하는지 아시나요? 항공모함과 함께 다니는 군함이 도와줄까요? 아니면 이렇게 비싸고 큰 군함을 민간인에게 맡길까요? 정답은 바로 후자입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그렇다면 화물선은 어떻게 정박하는지 아시나요? 화물선같이 큰 배는 조타수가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신의 손이 아닌 이상 혼자서 항구에 정박하려고 하면 그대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빠르게 달리던 화물차가 고작 주차하자고 관성 드리프트 하는 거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예인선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갖춘 배가 와서 항구 가까이 온 화물선을 항구로 끌어다 정박시켜줍니다.
바다에도 발레파킹이 존재한다니 놀랍지 않나요? 이런 예인선들을 지휘하는 사람을 도선사라 하는데요. 도선사가 필요한 이유는 항구마다 입지 조건이나 환경 등 여러가지 상황이 천차만별인데다 입구가 좁고 조류가 복잡한 경우가 많아서 이에 밝은 현지인이 발레파킹을 해주는 거죠. 이런 도선사의 역사는 기원전 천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의 레바논 부근인 고대 페키니아 다니아항에서 도선 서비스가 시작된 것으로 전해지고 천이백칠십오 년 마르코 폴로가 첫 항해로 인도양을 건널 때는 아랍인 도선사가 함께 있었죠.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도 배에 도선사가 타고 있었다는 기록이 전해지며 천오백팔십팔 년 당시 세계 최강의 함대였던 스페인 무적함대가 영국에 진 이유가 무적함대에 도선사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도선사가 있어도 배를 정박하는데 평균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없다고 생각하면 배를 항구에 대다가 날이 저물겠죠. 그만큼 중요한 도선사는 우리나라에도 있었는데요. 구 세기경 일본인 승려가 남긴 기록에 따르면 당나라로 가는 일본 배가 우리나라 남해안을 지날 때 항로 안내자를 배를 태웠다는 기록이 보이고, 조선시대에는 지방에서 거둔 대동미를 중앙으로 나르던 배에 수로 안내인을 두세 명씩 태웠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항로 안내자나 수로 안내인은 도선사로 볼 수 있는 직업이죠. 그렇다면 이런 도선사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도선사가 되려면 육천 톤이 넘는 배에서 삼 년 이상 선장으로 일한 경력이 있어야 자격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다를 좋아하더라도 큰 배의 선장님이 아니라면 도선사는 될 수가 없네요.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구성된 자격시험에서 실기는 시뮬레이터를 통해 실제 배를 항구에 대는 것과 똑같은 작업을 해본다고 하는데요. 자격시험이 얼마나 어려운지 고시원이나 절에 들어가 십여 년씩 공부하기도 한다지만 열 명을 뽑는데 백팔 명이 지원하는 약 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자랑할 정도로 많은 선장님이 도선사를 꿈꾸고 있습니다. 합격자 평균 연령은 오십이 세로 큰 배의 선장님만 지원할 수 있다는 걸 고려하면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지만 젊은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에 속하죠. 그렇다면 왜 큰 배를 본 선장님은 도선사가 되려 할까요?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도선사는 전문 직업별 평균 연봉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할 정도로 돈을 많이 법니다. 소득은 선박으로부터 받는 도선료에서 나오는데 배 한 척당 이십칠만 원부터 시작하고 배의 총 톤수에 따라 도선료는 올라가 십사만 톤의 화물선을 안내하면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항공모함은 백오십만 원 정도 받습니다. 부산항 도선사의 경우 한 명이 연간 팔백에서 구백 척의 배를 안내한다고 하니 연봉이 높을 수밖에 없네요. 도선료는 개인이 받아 챙기는 게 아니라 선박회사에서 도선사회로 들어와 공평하게 나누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도선료를 두고 벌어질 수 있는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차관리원이랑 하는 일은 비슷한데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차를 주차하냐 수천 톤짜리 배를 주차하냐겠는데요. 십만 톤에 가까운 항공모함도 항구에 들어올 때는 화물선과 다를 바 없이 도선사의 도움을 받아야 하죠. 해군 작전사령부에서 헬기를 타고 와 항공모함 갑판에 내리면 조타실로 들어가 근무 중인 해군 장병들과 인사를 나누고 첨단 항공기 칠십여 대가 탑재된 항공모함의 조종 지휘권을 받아 배를 대기 시작합니다. 도선사의 지시에 따라 항공모함은 방파제를 통과하고 가져온 무전기로 예인선 선장과 연락하며 총 네 척의 예인선을 붙여 뒤부터 거꾸로 밀어넣어 오른쪽을 부두에 대는데요. 항공모함은 아래 선체보다 몇 배는 넓은 활주로 때문에 조타실에서 아래 선체가 보이지 않아 대는 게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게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항공모함을 부두에 붙는지도 모를 정도로 부드럽게 대면 도선사의 일은 끝나고 긴장을 풀 수 있죠. 항공모함을 댄 도선사의 말에 따르면 항공모함 안내가 이번이 세 번째지만 항공모함을 배당받으면 며칠 동안 잠이 오지 않는다라며 만약 항공모함이 방파제나 부두에 부딪혀 탑재된 첨단 항공기가 파손되면 어휴, 파손은 파손이고 국제 문제까지 일어나지 않겠나라고 합니다. 만약 이렇게 비싼 배를 대다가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현행 도선법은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로 발생한 사고는 도선사에게 민사상 책임을 묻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선사의 부주의가 사고 원인일 경우는 책임을 져야 하는데요. 한 도선사의 경험에 따르면 천 톤급 러시아 화물선을 부산 감천항으로 입항시킬 때 하필이면 방파제 사이로 갈 때 배를 조종하는 키가 고장났고 비상키도 듣지 않자 전속력으로 후진시키고 급히 닻을 내려 방파제 겨우 사십 미터 앞에서 멈춰 사고만은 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 일월 오일 오후 열한 시에는 부산 북항 신선대 부두에 입항하려던 독일 화물선이 컨테이너를 내리는 크레인 네 기를 들이받는 사고가 일어났는데 돌풍이 강하게 부는데도 무리하게 배를 대다 사고를 낸 것으로 판단한 해경은 이 배의 선장과 도선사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건조하는데 수천억 원이 드는 초대형 화물선이 파손되면 큰일이기 때문에 선박회사는 대부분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만 도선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도선사가 거액의 보험에 들면 도선료를 높여 받아야 하는데 그러면 항구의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죠. 사고가 나면 보험사는 선박회사에 보험료를 지급하지만 사고를 낸 도선사에게 돈을 물어내라고 하기도 한다고 하니 돈을 많이 버는 만큼 정말 손이 떨릴 수밖에 없네요. 한 도선사는 도선사들은 사실상 사고 후 배상, 보상에 무방비로 노출된 것 같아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도선사는 배를 대다 사고가 나는 게 가장 큰 문제긴 하지만 배를 타고 나가 안내할 큰 배에 오르는 것도 문제인데요. 큰 배에서 내려온 줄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하는데 파도가 높은 날은 타고 온 배가 무서울 정도로 출렁거려서 줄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다 떨어지는 사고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경우 목숨까지 위험해서 도선사들은 배에 오르내릴 때 아주 예민해질 수밖에 없으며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줄사다리를 당겨보는 등 대비는 하고 있지만 보험도 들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도 도선사를 위한 특별 상해보험이 생겨 도선사들은 필수로 가입하고 있다고 하니 도선사분들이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도선사들에게는 민간 외교관이라는 자부심이 있는데요. 한국에 들어오는 외국인 선장과 선원들이 처음 보는 사람이 바로 도선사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선사들은 조타실에서 근무하는 선원과 가족의 이름을 한글로 써서 기념품처럼 주기도 하면서 한글을 세종대왕이 창제했다는 설명을 곁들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 도선사는 외국 선원들에게 한국에 대한 첫인상을 심어주는 게 바로 우리 도선사라고 말하기도 했죠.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강력한 배인 항공모함과 건조하는 데 수천억 원이 드는 초대형 화물선을 대는 노련한 바다 사나이 도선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